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 바로 스카이림입니다. 보도록 하죠. 어, 피? 오, 뭐야 보이죠? 앞에? 뭐 이상한 게 보이죠? 뭐 이상한 거 보인다. 이상한 거. 뭔가 갈라짐인가? 그런 거? 갈라지는 게 뭔가 보여. 어, 마르카스 아닌가? 세라나와 대화.
Are you okay?
괜찮아.
Almost thought I lost you there.
거기 거기서 널 잃어버린다고 생각해서 눈처럼 하얗게 돼 있던데?
You went as white as the snow.
걱정하지 마시오. 난 괜찮소.
I never trusted those damn scrolls.
난 저 비러, 아이, 두루마리들을 믿을 수 없어.
Who knows what those things could have done to you?
저것들이 너에게 무슨 할지를 누가 알겠어.
Just look at this one.
그저 덱션을 보라고.
What about Auriel's bow?
아우리의 활은 어때?
Do you know where we can find it?
우리가 이것을 어디서 찾을 수 있을지 알고 있어? 암흑 추락 동굴이라는 불리는 곳에서 있어.
Then it's almost over.
그럼 거의 다 끝난 거네.
We can finally rewrite the prophecy as we see fit.
우리 결정에 따라 마침내 그 예언을 다시 쓸 수 있어. 암흑 추락 동굴은 어디 있어?
Where is this Darkroot Cave?
정확한 장소를 알려줬어.
Then let's get going. I want to get there before my father has a chance to track us down.
그럼 가자고. 내 아버지와 우리를 찾아내기 전에 그곳에 도착하는 게 좋을 거야. 가자. 자, 저기 적 표시가 뜨죠? 던가드 애들이요. 여명수비. 컷! 컷! 컷. 뒤에서 무빙 치고.
That'll teach you.
와, 애들 다 없앴네. 어우, 죽을 뻔했다. 생각보다 애들 세네. 어, 근데 얘 왜 아우리의 활 이거 원래 안 떠? 이상하네. 아, 아무튼 어디로 가는 게 빠를까? 얼음물 나루토보다는 어... 어... 여기로 가는 게 빠를까? 아, 근데 여기는 산 쪽이 많아서 내 기준으로는 여기가 더 빠를 것 같은데, 여기? 요런 데가? 아, 몰라! 해보자! 일단 해봐.
아우. 아르바크소. 맞다. 어, 뭐야. 어? 나 왜 드래곤 영혼이 들어와? 아? 아... 어, 맞다. 나 이거 있지. 아! 안 돼? 이래도? 뭐야, 이거. 이거 언제 생겼지? 텔레포트. 뭐 이상한 거 생겼는데, 변화마법. 아, 텔레포트. 그, 내가 얻은 애들로부터 할 수 있네. 어... 어, 생명력, 매지카 그런 게 다 육십 퍼센트씩 감소한다는데? 아, 나 미쳤네. 귀찮다, 귀찮아. 그러면 빨리 가려면 그 방법밖에 사용 못하겠는데. 생각해보면은 어디로 가는 게 나았냐면, 어차피 여기 위로 가야 돼. 여기로 가면 아래로 가야 돼. 여기 위로 가야겠네. 이쪽 위에. 그럼 여기 위로 가야 된다는 소리네? 귀찮지만 그래도 가보지 뭐. 아휴, 됐다. 왔긴 왔어. 예, 동료도 잘 따라오고 있겠죠? 난 믿는다. 아, 제트 버튼 계속 눌러야 되니까 손 아파. 아, 평평한 데에서 계속 눌러야 되거든? 어, 이런 데쯤 하면 되려나? 여우를 쫓고 있잖아. 너무 불쌍한걸. 내가 아, 손 아파. 잃어버린 메아리 동굴.
어, 아, 생각보다 막 길구나, 여기. 아, 뭐야. 요쪽이면은, 아, 요쪽에서 딱 선풍의 질주 하나 얻을 수 있나? 아니지. 아니다, 여기. 여기에서는, 여기로 가는 것보다는 여기 아래로 가야 되니까. 맞다. 생각해보니까 그러면은, 여기 아르바크 되는 거 아니야, 이제? 응. 아, 없는 줄 알았네. 가자, 아르바크. 그럼 얘는 손이 안 아프단 말이지? 이동성은 조금 떨어질지도 모르겠지만, 그, 아까 버그하고 다르게 계속 가면서 이런 것도 다 확인을 해줘야 돼. 왜냐면 이런 거 확인 안 하다가 그냥 쭉 가면은 망할 수가 있거든. 그랬던 적이 있어서 실제로. 어, 뭐지? 그렇죠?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얘는 안 돼. 맞다. 와, 위에 오로라라고 하나? 생각보다 예쁘죠? 어디? 아, 여기 앞에로 가면 또 발견하니까 뭐 가끔 가다가 이런 것도 확인해 주는 것도 나쁘진 않겠지. 오케이, 왔다. 암흑 추락 동굴. 드디어 왔네요. 다크포 캐브. 어, 아니, 안 되네.
아, 뭐야, 거미가 있네. 이거 잘하면 되건데. 뭐 한데? 한 번 더. 원모. 제발! 그냥 갑시다. 귀찮게. 뭐, 고생 좀 하지 말고. 그냥 편안하게 가보자. 편안하게. 뭐, 뭐가 그리 급하다고. 아, 안 보여. 아, 어두워. 아래 떨어지란 거겠지? 후이. 그러, 그러, 그러. <gasps> 후! 와, 거미다, 거미. 거미 피해서 도망가자. 후이후! 야, 뭐야. 샷! 그냥 뛰어버리기? 어? 그냥 다 무시할 거야? 거미다, 거미. 어, 생각보다 센데, 애들. 어. 어? 어, 뭐야, 뭐야. 어. 왜 늘어지나 했네. 안 보여. 아, 보여야 말이지. 아, 보여야 마, 아니, 잠깐만. 뭐야. 애들 안 보여. 애들 안 보이니까 그냥 다 죽여도 되는 거지. 죽는 줄 알았다. 아. 아, 아까부터 안 보여. 답답해. 치료. 어, 그 다음에 폭풍화살. 그 다음에 불꽃 영약, 동전주머니, 독치료, 불꽃 저항, 세계 가방. 됐다. 다 떨어. 동물 쪽지. 아, 안 봐? 그런 거 안 봐? 어, 뭐야. 어. 함정이, 함정. 함정이 있냐, 어떡해. 어, 안 보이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너무 어두워. 어두워서 안 보여. 아, 뭐가 뭔지 보여야 말이지. 뭐 리액션을 하지, 내가. 트롤은 보인다? 오케이.
Hi hi.
Come forward.
앞으로 오라. 여기서 두려워할 필요는 없으니.
You have nothing to fear. I am Knight Paladin Gelebor.
아우리엘 성지. 나는 나이트 팔라딘 겔레보르 아우리엘의 예배장에 오신 걸 환영한다.
Welcome to the Great Chantry of Auriel.
이 동물이 아우리엘의 사원이야? 아우리엘, 아우리엘, 아, 알코시, 아카토시.
Auriel, Auriel, Alkosh, Akatosh, so many different names for the sovereign of the Snow Elves.
너무나 많고 제각각인 스노우 엘프들의 군주 이름. 스노우 엘프? 당신은 팔모요?
I prefer Snow Elf.
난 스노우 엘프라는 명칭을 선호하지.
The name Falmer usually holds a negative meaning to most travelers.
팔모라는 이름은 대부분의 여행자들에게 부정적 의미를 떠올리게 하니까.
Those twisted creatures you call Falmer, I call the Betrayed.
당신이 팔모라 부르는 저들은 뒤틀린 피조물들은 난 배신당한 자라고 부르지. 왜 우리가 여기 있을, 있는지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뭐?
Of course, you're here for Auriel's bow.
물론 당신은 아우리엘의 활 때문에 여기 왔지.
Why else would you be here?
그것 외에 또 다른 이유가 있을까?
I can help you get it, but first I must have your assistance.
그것을 얻게끔 내가 도울 수는 있지만 먼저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 어떤 도움이 필요해요?
I need you to kill Archcurate Vyrthur, my brother.
나 당신이 고위 목자 바이트로 내 형제를 죽여야 해. 형제를 죽이다니. 왜?
The kinship between us is gone.
우리의 협력은 끝이 나버렸다. 그가 무엇이 되었는지 이해할 수는 없지만 내, 더 이상 내가 알던 형제는 아니야.
I don't understand what he's become, but he's no longer the brother I once knew. It was the Betrayed.
그건 배신당한 자들이었어.
They did something to him.
그들은 그에게 무언가를 했는데 왜 아우리엘이 이런 일을 허락했는지 모르겠군.
I just don't know why Auriel would allow this to happen.
정확히 무엇을 배신당한 거야?
They swept into the Chantry without warning and began killing everyone without pause.
그들은 아무래도 경고 없이 예배당을 침입한 뒤 망설이지 않고 모두를 죽이기 시작했지. 공격하지 않았어.
The Chantry was a place of peaceful worship.
예배당 평화로운 숭배의 장소였어. 난 몇 명으로 구성된 성전기사의 집단을 이끌었지만 우린 수적으로 배신당한 자들에게 상대가 되지 못했어.
I led a small group of paladins, but we were no match for the Betrayed's sheer numbers. They slaughtered everyone and stormed the inner sanctum where I believe they corrupted Vyrthur.
그들이 내부 성소를 습격해서 모두를 학살하고 바이투르를 타락시킨 게 분명해. 그가 살아있는지조차도 모른다는 말이구려. 그는 살아있어. 내가 보았으니까.
He's alive, but something's wrong.
하지만 무언가 잘못되었어. 그는 결코 고통받거나 협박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았거든.
He never looks as though he's in pain or under duress. He just stands there and watches, as though waiting.
그는 단지 거기에서 서서 바라보고 있어. 마치 무언가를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내부 성소에 들어가려고 해보았어?
Leaving the Way Shrines unguarded would be violating my sacred duty as a Knight Paladin of Auriel, and an assault on the Betrayed guarding the inner sanctum would only end with my death.
외땅 상자를 무방비로 떠, 놔두고 떠나는 건 아우리의 성전기사 그리고 내부 성전을 지키는 배신자의 공격은 내가 죽어야만 끝이 나겠지. 외딴 성지? 내가 보여주지.
Yes, let me show you.
아유, 뭐 있었나봐 무슨 일이.
So this is snow elf. Incredible.
스노우 엘프 마법이야?
This structure is known as a way shrine.
이 건축물은 외땅 성지로 이동해 있어.
They were used for meditation or for transport.
예배당이 깨달음의 정서였을 무렵엔 명상과 이동에 사용되었지.
The Chantry was a place of enlightenment. Prelates of these shrines were charged with teaching the mantras of Auriel.
이 성당의 사제들은 입문자들에게 아우리엘의 주문을 가르치는 책임을 맡고 있었지.
What's that basin in the center signify?
중앙에 있는 그릇은 무엇을 의미하는 거지?
Once the initiate completed his mantras, he'd dip a ceremonial ewer in the basin of the Wayshrine's center proceed to the next wayshrine.
일단 입문자가 그의 주문을 완성하면 그의 의식용 물주자를 외땅 성소의 중심에 물그릇에 담그고 다음 외땅 성소로 진행하게 되지.
So these initiates had to lug around a heavy ritual pot with this.
그런 입문자들은 저 물건 물동이를 가지고 다녀야 하는 건가? 이때였고.
How long do they have to...
그걸 얼마나 오랫동안 해야 되는 거야?
Well, once the initiate's enlightenment is complete, it brings the ewer to the chantry's inner sanctum.
그럼 입문자들의 깨달음이 완성되면 그는 예배당 내부의 성소로 물 주전자를 가져가야지.
Pouring the contents of the ewer into the sacred basin of the sanctum will allow him to enter for an audience with the Arch-Curate himself.
물 주전자에 담겨있는 것을 성소의 신성한 물그릇에 쏟아내면 고위 목자와 접견하게 될 거야.
All that just to end up dumping it out?
결국 이렇게 쏟아내버리는 게 다인가?
Makes no sense to me.
이해가 안 돼.
It's symbolic.
상징적인 거지. 당신이 이해할 거라고 기대하진 않아.
I don't expect you to understand.
되게
So, what's your
I know how it all sounds, but if there was another way, I'd have done it long.
직설적으로 말하자면, 그냥 전부 어떻게 들릴지는 알지만 다른 방법이 있었다면 이미 오래전에 시도했을 거야.
The only way to get to my brother is by following in the initiate's footsteps and traveling from way shrine to way shrine, just as they did.
내 형제와 도달하는 유일한 방법은 입문자들의 발자국을 쫓아 그들이 행했던 외딴 성지 순례의 뒤를 따르는 것뿐이야.
The first lay at the end of Darkfall Passage, a cavern that represents the absence of enlightenment.
첫 번째는 암흑추락 통행로, 깨우침의 실종을 대표하는 대동굴의 끝을 놓여있지. 얼마나 더 있어? 다섯 개?
There are five in total, spread far apart.
예배당 곳곳에 흩어져 있어. 아주 거대하네, 동굴.
Caves? Oh no.
동굴 아니야. 그 예배당은 당신은 금방 찾을 수 있을 만큼 동굴 몇 개를 합친 것보다 훨씬 크지.
The Chantry encompasses far more than a few caves. As but before I send you on your way, you'll need the initiate's ewer.
하지만 보내주기 전에 당신에게 입문자의 물주전자가 필요하겠군.
The only way... The first lay at the end of...
아니, 내가 잘못했다.
There are five caves, but before I send you on your way, you'll need the...
이것을 채우면 되는 거야?
Once you've located a way shrine, there'll be a spectral prelate tending to it.
일단 외딴 성지의 위치로 가면 그것을 수행할 고위 사제의 유령을 만나게 될 거야.
They will allow you to draw the waters from the shrine's basin as if you've been enlightened.
그들은 당신이 깨달음을 얻은 것으로 인식하고 성지의 그릇에서 무슬, 물을 긁는 걸 허락할 거야. 그럼 갈게. 이것이 우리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지도 몰라.
This may be the last time we're able to converse.
떠나기 전에 질문이 있다면 물어보는 게 좋을 거야.
If you have any questions before you leave.
그 외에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당신의 안전한 여행의 희망을 맡길 뿐이지.
Otherwise, all I can do now is grant you my hopes for a safe journey.
오케이. 해보자. 네, 진심 모드. 진심 모드로 해야 돼.
That wasn't as unpleasant as I thought it would be. Kind of soothing, actually. I feel a little warmer now.
어. 더러운.
Where'd you come from?
와! 야, 데미지 왜.
No.
아, 정말 너무 세가지고 깜짝 놀랐거든? 아, 아파. 아, 팔로드라도 생각보다 아프구나. 아니, 애들이 동굴 존나 많이 하네? 이렇게 뭐 문제 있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인다. 안 보여.
I knew I heard something.
아, 여기도 있다. 일단 잡았어. 없네? 도와주긴 도와줘.
먼저 애들을 없앴겠는데 안 보이거든 아직도.
Who's there?
함정 보이거든요 하나?
That'll teach you.
얘는 요렇게 지나가면 될 것 같고, 대기해서 세레나 부르고, 무슨 소리가 들렸는데? 이렇게 요 앞에 두 명 바로 받고, 이렇게 난 검으로 다 이겨주지. 아, 아프다, 아프다고. 생각보다 아파 애들. 그다음에 여기 위쪽에 하나 있네? 이쪽에 애들 어떻게 가? 여기, 여기, 여기 길이 있거든? 길이 있는데 못 가. 설마 이거 길이 따로 있나? 길이 막 터 뒤에 길이 있나? 따로 길이 있는 건 아닌 것 같아.
Who's there?
여기 따라가는 게 맞, 맞는 것 같죠? 하, 애들 진짜 이상하게 만들어놨어 길을.
Who's there?
안 보여, 안 보여. 보여야 말해지 내가 상대를 하지. 안 보여. 너 활 쏘는 거 같은데? 활 쏘는 거 맞지? 나한테 활 쏘면 그냥 죽, 죽는 거야. 나한테 활을 쏠라 그래. 아, 뭐야, 뭐야. 와, 위에서 아래로 떨어진 애들이. 잘 가시고. 이렇게 돌아가면 되겠고. 저는 이렇게 스카이림 드래곤본, 아, 스카이림 해봤고, 어, 재밌게 봤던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 바이바이.